아, 야, 이렇게 여기, 여기 대게도, 대게가 진짜 유명하네.
대게다.
<laughs> 아, 여기, 여기, 여기에.
야? 아, 횟집진. 오.
아, 활어회, 대게, 과메기, 매운탕. 횟집진.
미스코리아 진.
악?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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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야.
뭐, 뭐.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자.
야, 아니, 횟집도 진, 우리 사장님 얼굴도 진입니다. 아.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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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야.
<laughs> 아니, 어떻게 음이 다 똑같아요?
자, 이번에 진, 원래 똑같아. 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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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야. 뭐, 원래, 원래 그래.
<laughs> 알겠습니다.
자, 자, 오늘은 구룡포의 젊은 사장님이 운영하시는 횟집, 횟집 진에 놀러왔습니다.
아. 와, 뭘 오늘은이에요. 방금 저희 했는데.
아, 그래, 여러 번 온 척해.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반갑습니다.
아, 어.
사장님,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룡포 시장에서 횟집을 운영하고 있는 스물아홉 살 대표 횟집진 대표 하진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야, 아니 멘트가 그냥 막힘없이 빡빡빡 나오네. 아니 해병, 해병대 갔다 오신 것 같은데 멘트가.
아니,
예, 맞습니다.
아, 경례 한번 해요.
필승! 병 천백구십칠 기입니다. 똑바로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잠깐만, 옷을 특전사 옷인데 나한테 인사하네?
필승!
야, 이 자식아 왜 인사하고 있어 그걸?
아니, 잠깐만, 근데 스물아홉에 이렇게 큰 횟집의 사장님이라는 게
<laughs>
아, 예.
어떻게 하면 이렇게 가, 가능한지.
어, 제가 횟집 사업 시작한 지는 한 칠 년 정도.
진짜?
예, 됐는데
아, 아니 그럼 군대 갔다 오고 바로 한 거네요?
전역하고 바로 다음 날부터 이제 일 배워가지고
와, 너무 리스펙하다. 진짜 리스펙이다 이거는.
그러면은 나는 궁금한 게, 그럼 처음부터 이렇게 큰 가게를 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예. 어, 원래 저희가 되게 허름한 횟집으로 처음에 어머니랑 같이 시작을 했었는데
음.
아,
이제 그때는 가정 형편도 되게 좀 안 좋고 이래서 제가 전역하고 바로 다음 날부터 일 배워가지고 가족끼리 열심히 하다 보니까 횟집이 두 개, 세 개까지.
응.
와.
와.
아, 그러면 이 식당에서 지금 매출이 어느 정도 나와요?
아, 여기 아무래도 관광지다 보니까 매달 이게 평균적으로 나오지가 않는데 거의
네. 네. 월 평균 그냥 일 년치 따져가지고.
얘기해도 돼요? 얘기해도 돼요?
요거 한 팔월 기준으로는 한 일억 정도.
어. 어?
팔월 기준으로 한 일억 정도.
아니, 한 달에? 어, 되게 현타 오는데?
아, 예, 아닙니다.
한번 우리 사장님이 준비한 음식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야, 횟집진의 메인 메뉴들이 나왔습니다.
아니, 와, 아니 지금 매운탕부터 해가지고 물에 그다음 회까지 모둠회인가요 이게?
예, 맞습니다.
야, 아 모둠회 뭐뭐뭐 있어요 여기에?
저희 끝으로는 광어고 이쪽에는 강도다리, 중간에 밑에 깔린 회는 이제 쥐치.
어.
아, 쥐치, 쥐치
아,
어, 요쪽에 요쪽에는 여름 제철인 잿방어 이렇게 네 가지.
맛있지. 아, 금가루가
와,
예.
있어요.
<laughs>
아니 이거 우리 온다고 해서 금가루 뿌려준 거 아니면 원래 금가루?
원래 뿌려드립니다.
아 진짜로?
예, 예.
이야, 여기 진짜 시스템 미쳤다. 진짜 음식들이 너무나 정갈하고 먹기 좋게 돼 있어요.
음.
아, 예, 감사합니다.
원래 음식이 먹기 좋으면 또 진짜 맛도 좋다 그러잖아요.
예.
한번 우리 빨리 시식을 해보죠.
예.
아, 저기죠.
네. 이 중에서는 사장님은 뭘 제일 좋아해요?
어, 저는 여름에는 잿방어 종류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네.
제빵어.
어. 근데 쥐치를 주네요.
네?
근데
아, 쥐치도 지금밖에 못 드셔가지고.
아, 또 제철 그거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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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오케이.
아, 근데 손 씻었냐고.
씻었습니다.
<laughs> 아니, 왜 싸달라 그러는 거야, 그러면?
거짓말 아니고 짜. 쌈이 짠데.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 쌈이 짠데.
아니, 뭐냐고. 짜다 그러면서 그 표정은 뭡니까?
와, 나는
음.
회를 먹었다기보단 횟집 진 사장님의 사랑을 먹었어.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야, 이게 동생의 사랑을 먹으니까 기분이 좋네. 아, 근데
아니, 무슨 동생의 사랑이에요, 지금 쌈을 싸줬는데.
그러니까 사랑 <laughs> 줄 때 어떻게 줬어?
어떻게 줬는데요?
이게 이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입에 넣어줬어.
네.
하트 사랑을 먹은 거야. 몰라 몰라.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회의 맛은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해요.
음.
예.
물에는 육수가 좌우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육수 직접 담굽니까?
음.
예, 맞습니다.
자, 갑니다. 먼저 전복 투하, 소면 투하, Shake it.
와.
요 장이 풀려야 됩니다.
아, 장이 있구나.
아.
이 안에 육수만 있는 게 아니라 장이 또 있어요. 그래서 이 장을 같이 풀어줘야 된대요.
와.
야, 이 횟집 집 보통 아니구나.
아, 아닙니다.
<laughs> 내 동생이다. 음.
와.
여러분들 구룡포시장 아니 횟집 찐으로 오세요!
와, 이게 내가 물회를 먹은 게 아니라 바다를 먹었네 지금.
아,
아니야, 너 물회 먹었어, 물회 먹었어.
바다.
물회 먹었다니까?
이 물회 안에 잡어와 이제 온갖 이제 해산물들과 야채가 같이 있잖아요.
응.
이거 자체가 지금 바다를 담고 있어요.
맞아.
네. 와.
진짜 경력 표현이 맞아.
음.
원래 사실 회의 클라이막스는 매운탕이잖아요. 맞잖아요.
예, 맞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매운탕을 먹어줘야 돼. 회 먹고 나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원래 회 먹고 나서 나오는 매운탕이 깊은 맛 나는 집이 별로 없거든?
음. 음. 음.
이거 팔팔 안 끓였거든?
네.
먹어봐라. 깊지?
아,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겠다.
와, 진짜? 보자.
와. 아니 나는 매운탕을 그렇게는 안 좋아해요.
네.
야,
근데 우리 아버지가 좋아하는 매운탕은 나도 좋아해.
음, 어,
그게 맛있어가지고. 야.
미원 들어가요? 들어가야 돼. <laughs> 우리 관광객들이 많이 여기 구룡포시장에 올 수 있도록 한번 또 카메라 보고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저희는 먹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야, 이거.
아,
아, 아.
아. 어, 구룡포는 여 동해안 자연산 산지이기도 하고 뭐 후쿠시마 같은 요즘 이슈 있는데 그런 수산물들 안 들어오니까 안심하고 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니까 마음껏 놀러 오세요.
다시 해요, 다시.
<laughs> 어떻게 해야지?
자신감 있게.
예.
매운탕처럼. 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포항 구룡포시장을 오늘 저희가 하루 만에 하이라이트 단기간으로 물회부터 시작해가지고 회 그리고 건어물까지 너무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야, 이곳을 정말 인심 좋고 가격도 저렴한 곳인 것 같아요.
예. 음.
그리고 또 이 시장 근처에 관광지도 굉장히 많다고 그래요.
어.
호미곶. 그리고 네, 그리고 저도 가봤는데 일 분 가옥거리가 있어요.
호미곶.
네, 한 오 분 거리라고 하니까 어, 거기 관광하신 김에 여기 시장도 오셔서 놀다 가시고 맛있는 거 먹고 이렇게 좀 좋은 것들도 좀 사고 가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맞습니다. 지금 먹거리도 넘치고 인정도 넘치는 지금까지 포항 구룡포 시장의 무적해병 박종우
김철수, 이정수 씨.
필승!